5월 19일 월요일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6장 14절에서 7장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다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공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했던 것처럼 찬송가 292장에 사나운 풍랑이 일 때 날 지켜주시는 분이 주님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사나운 풍랑이 일 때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결국에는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에스더서 오늘 말씀에 보면 마지막 7장 10절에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이 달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탄처럼 결국에 자기가 왕 되고 싶어 하는 존재, 이 사탄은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싶어 하는 존재로 성경에 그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이 하만처럼 말입니다. 근데 결국 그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지는 그런 결론을 받을 뿐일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대적과 우리의 원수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는 큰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 대적과 원수를 우리 옆에 두시면서 우리 성도들조차도 어려운 일을 겪게 할 때 그때도 깊은 뜻이 있겠구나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6장 14절을 우리가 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 6장은 학자들에 의해서 대반전이 일어나는 날이 이 6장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조금 앞에 우리가 나아가면 6장 1절은 그날 밤에로 시작됩니다. 그날 밤이 어떤 밤이냐라고 하면 그 앞으로 나아가면 이 에스더가 나를 위해서 4장 17절, 16절, 17절에 나를 위해서 3일 동안 모든 국민들이 유대인들 모여서 금식하며 밤낮 3일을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했고, 그 5장 1절에 가면 제3일에 에스더가 왕에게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나아갔죠. 그날 하만은 또 자기가 기뻐서 이 잔치에, 왕을 위한 잔치에 가면서 기뻐하고 자랑합니다. 근데 그날 밤에, 또 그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왕은 이제 잔치 갔다가 술이 조금 그윽하게 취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잠이 오지 아니하여서 6장 1절에 보면 이 신하들에게 명령하여서 역대 일기, 역사책을 좀 가져오라 라고 읽다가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모르드개가 자기를 위해서 목숨을 살리는 공을 세우는 것을 읽게 됩니다. 그 일에 대해서 무슨 존귀와 관직을 모르드개에게 하사했냐라고 물으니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마침 그날 마침 이 하만이 자기가 어떤 꾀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장대를 준비해 놓고 그것을 왕에게 이야기하려고 마침 뜰에 섰죠. 그래서 마침 왕이 누가 뜰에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마침 하만이 있었습니다. 들어오라 오래라. 그러면 하만에게 이야기하죠. 이 왕이 존귀하게 여길 사람이 있는데 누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다고 그랬죠? 금요일 날 성경 기도회에 난가? 라는 생각. 난가병. 아, 이번에 나밖에 없지. 내가 높임을 받는 사람이지.
그때 하만이 요구했던 게 뭐냐면 6장 8절에 왕이 입으시는 왕복, 왕께서 타시는 말, 왕이 머리에 쓰는 왕관을 가져다가 입히고 씌우고 말 태워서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이끌려고 해서 이런저런 말을 이렇게 왕에게 잘 보이면 이렇게 복 받는다 이런 말을 하게 하라라고 이야기했고, 결국 그 사람이 모르드개였다는 것을 알게 되고 자기는 굴욕스럽게 그 모르드개를 높이며 외치며 다녔던 내용이 앞에 있지 않습니까? 이 하만이 어떤 사람입니까? 왕의 자리를 탐하잖아요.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 왕께서 타시는 말, 왕께서 쓰시는 왕관을 씌우십시다 라고 이야기하죠. 죄는 항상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자 해서 우리가 다스리고 싶고 우리가 심판하고 싶고 우리가 최고의 자리를 가서 모든 것을 좌지하고 우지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경향이 죄인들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만에게 보는 이 악한 모습이 우리의 죄악된 모습에도 발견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우리는 겸손히 왕 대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서 결국 우리에게 우리가 칭찬받는 그런 반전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가 이 하만이 지혜로운 친구들하고 아내 세레스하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굴욕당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사람들이 오늘 본문 앞절 13절에 보면 큰일 났다. 이게 모르드개가 유다인인데 그런데 얼마 전에 당신을 이 요구를 해가지고 어떻게 어떤 법령이 내렸습니까? 11개월 안에 유다인들이 멸절되는 법령을 왕이 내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인이 모르드개를 높였다면 그 유다인이 그러면 당신 큰일 났다 이렇게 이야기해 줄 때 마침 바깥에서 누가 도착합니까? 마침 그때 내시들이 와서 어명이요 빨리 잔치에 오십시오 하고 대책이 아직 나오기 전에 큰일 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잠시 비행기를 타고 외국으로 잠시 도피해 있으십시오. 이렇게 어떤 대책이 나오기도 전에 어떻게 돼요? 신하들이 데리고 와서 이 왕과 하만을 위한 잔치에 모셔가게 되는 이야기로 오늘 1절이, 오늘 우리 14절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장이 시작되죠. 그리고 잔치에 참여합니다. 에스더의 왕이 하만과 함께 왕후 에스더의 잔치 두 번째 이 잔치에 참여하고 또 왕이 묻습니다. 왕이 왕후 에스더여 무엇 해줄까? 라고 물어봅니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주겠다라는 이런 말을 하죠. 그때 드디어 3절에 기도 제목이 이렇게 나열됩니다. 3절 4절이 그 내용이죠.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라고 길게 실제 내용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하만은 돈과 왕을 속일 때 돈을 뇌물을 많이 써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죠. 그런데 이 왕후 에스더는요, 기도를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말로 왕에게 하는 것뿐입니다. 물론 그 전에도 잔치를 베푸는 등 기도하고 난 다음에도 이 사람은 할 도리를 최선을 다합니다. 그렇죠. 기도만 하는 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고 나서 뭘 해야 될까라는 이 며칠간의 이 노력들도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절 말씀에 우리 민족이 큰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결국 이 에스더의 입으로 나는 유다인입니다 라는 말은 나오지 않아요. 내 민족, 내 나라, 뭐 이렇게 내 민족이라는 이야기만 나오지 유다인입니다 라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결국에 너 민족이 누구냐라고 알게 되고 이 왕이 이제 후회하고 돌이키게 되는 때가 있지만 아직은 어떤 민족인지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이 지금 에스더가 어느 민족이든지 상관없이 그를 위해서 일할 준비가 되어 있죠. 그만큼 에스더에게 마음이 다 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함께 이 인친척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더 큰 사랑을 그에게 내어줄 자세가 되어 있죠. 에스더가 6장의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사탄은 우리를 성도들을 괴롭힐 수 있죠. 마치 욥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서 하나님께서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성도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사탄에게 이 욥을 시험하게 하지만 허락된 범위 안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탄은 하나님께서 왕 대신 하나님께 이 허락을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더 높으신 사탄까지도 멸하시는 높으신 이 왕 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럴 때만 풍랑이 잠잠해질 수 있고 우리가 사나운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는 어려움이 있어도 그 하나님께서 폭풍아 잠잠하라 라고 명령할 때 이 자연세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잠잠하여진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우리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수일간을 고민하면서 기도하게 만드는 그 문제가 결국 우리의 대적과 원수까지도 왕 되신 주님의 명령 앞에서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 떨게 될 것이죠.
그래서 이 하만이 자초지종을 듣고 하만에 대해서 노합니다. 그리고 나서 왕이 잠시 그 자리를 떠나서 아마 생각해보면 씩씩거려서 이게 분노해서 쟤를 어떻게 죽이지? 어떻게 멸해야 되지? 내가 어리석게 저 친구에게 놀아났나? 뭔가 마음을 정리하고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마음을 식히려고 하거나 혹은 속으로 어떻게 저 하만을 그러면 제거할까? 내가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뭔가 빌미가 있어야 될 텐데 왕후의 한 고발만으로 뭔가를 처리하기는 애매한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마침 하만이 이 왕이 나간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왕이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고 난 다음에 7절 하반절에 하만이 일어나서 왕후 에스더에게 무엇을 구합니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뭘 한 줄을 앎이더라? 결심한 줄. 왕 옆에 왕의 표정만 딱 보면 큰일 났다 싶은 거죠. 사람을 어떤 높은 지위에 있는 정치 이런 영화를 보면 눈빛만 딱 주면 아, 밑에 있는 신하들이 경호원들이 이제 저 친구구나 해서 아예 그냥 알아서 그런 눈빛이 있는 거죠. 그래서 왕의 눈빛을 보고 큰일 났다 싶어서 이제 누구에게 간청을 합니까? 이제 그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8절입니다. 8절에 보면 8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할 때 실제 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하만이 가까이 가서 엎드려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멀리서 보면 강간하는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래서 실제로 그런 모습으로 보였을 수 있지만, 혹은 분노한, 이 분노는 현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니까 이 왕의 아하수에로 왕의 이 시각을 흐려서 이런 결론을 내리게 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정치적으로나 혹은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은 아, 잘 됐다. 마침 이 왕도 생각이 있어서 왕궁 안에서 이렇게 하만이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걸, 강간을 하지 않는다는 걸 누구나 명백하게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비슷한 모습을 보고 잘 됐다. 이거 덮어 씌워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을 이용하여서 이렇게 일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아하수에로는 선인이 아니며 아하수에로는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고레스 왕이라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메대 왕을, 이 이 나라의 왕을 통하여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려가게 만든 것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으로 신묘막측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감쌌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옆에 지금 왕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하만이 굉장히 싫어요. 물론 왕의 명령을 딱 보고 왕이 잡으라 그런다라고 하니 바로 달려들어서 그를 포박했다라는 의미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 궁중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하만이 굉장히 싫어요. 그리고 그분 이후에 내시의 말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9절에 왕을 모시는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넌지시 왕에게 아뢰입니다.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그 나무가 하만 집에 있습니다 라고 왕에게 고자질을 하고 있습니다. 넌지시 왜 이런 이야기를 했겠어요? 그 나무에 이 사람 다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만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악한 사람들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모르드개가 오랜 수모를 겪고 있었지만 모르드개가 이 선한 기도와 자세가 결국에는 인정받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역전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죠. 모르드개를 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이 달리는 이러한 역전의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의, 우리 마닐라 한인연합교회 성도님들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 최근에 가지고 있는 이 기도 제목 가운데서도 우리를 힘겹게 하고 우리를 기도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기도 제목 앞에 주님께서 역전의 능력을 발휘하셔서 놀라운 간증거리로, 지금은 근심거리요 기도 제목이지만 간증할 수 있는 제목으로 삼아주실 줄 믿고 이 아침에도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교회당이 건물이 노후됐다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성도님들을 교회를 더 사랑하게 만드는, 좋은 교회당이나 멋진 싱싱한 교회당이 아니라 노후되어가는 건물도 우리의 마음을 더 새롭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환경을 사용하여 주셔서 교회를 아름답게 해주시고 건물의 아름다움보다 우리 성도님들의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건설되고 건축되고 인테리어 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건축하여 주십시오. 아름다운 마음으로 세워져 나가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마음으로 굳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이 아침에, 이 월요일 아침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